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동차가 단종이 되면 시세가 떨어진다는 거는 초등학생도 아는 기본적인 사실이잖아요. 하지만 단종됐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가격이 오른 자동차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 자동차가 어딨냐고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인데요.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디스커버리 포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명 디포라는 아주 귀여운 애칭까지도 갖고 있는 레인지로버사에서 만들어진 디스커버리 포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정말 압도적인 사이즈, 압도적인 성능, 압도적인 실내 공간 덕에 정말 매니아층들이 굉장히 많은 자동차로 유명한 자동차잖아요. 이 디스커버리 포, 일명 디포라는 자동차가 얼마나 매력적이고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는지 오늘 제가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추가적으로 십만 원 혜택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시고 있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십만 원 상당의 추가 혜택은 물론 추가 상품까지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칠 인승 SUV 중에서는 가장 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가 이게 군용차인가 싶을 정도로 뭔가 독특하지만 아주 매력적이지 않나요? 이러니까 사장님들, 쌍남자들이 아주 좋아하는 매력적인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특히나 그 구하기 어렵다는 화이트 바디에 옆에 보고 계시는 것처럼 베이지 시트가 깔려있기 때문에 정말 희소성 갑 of 갑, 너무나도 매력적인 자동차를 저 세모 김 팀장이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승차감을 위해서 에어 서스펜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이 디포 차량은요, 우와, 서스를 올렸을 때는 손바닥 한 뼘이 들어갈 정도로 아주 높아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승차감이 아주 좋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이 압도적인 사이즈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거 탱크 같아요. 그만큼 굉장히 큰 사이즈의 칠 인승 SUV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할 때도 아주 좋을 만한 자동차죠. 후면부 디자인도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 C필러에서 딱 떨어지는 박스형 전통 SUV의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이 C필러에 보이는 유리창 한번 보세요. 칠 인승에서 자동차들 보면은 정말 답답함을 느끼는 차들이 많은데 유리창이 이렇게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와, 개방감 또한 굉장히 좋은 자동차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너무나도 화사한 이 베이지 시트 보이시나요? 때 타는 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전 차주분께서 잘 타신 것 같고요. 특히나 도어 트림 쪽으로도 보시면요, 도어 트림의 우드 라인과 함께 베이지 톤의 이 도어 트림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걸 제가 말로는 설명드리고 싶지만 이거는 직접 와서 보셔야 돼요. 와, 정말 관리를 잘해왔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정도로 차 자체가 완벽하게 깔끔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일단은 전면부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같은 부분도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열선 시트, 에어서스 조절 버튼과 함께 다이얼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 기어봉도 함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까지, 와, 이게 있을 건 다 있는 자동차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디포라는 자동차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제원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이천십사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진짜로 관리가 잘 된 패밀리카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딱 봐도 비싸 보이죠? 하지만 오늘 판매 금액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엔카만 검색해 보셔도 이 차량의 시세를 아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판매 금액 삼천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